코스 원. 잠깐만. 이거다! 미니 이거 축소판이야. 잠깐만요! <laughs> 축소판이니까 길이도 축소판이야, 이씨! 근데 이거는 실전의 문제가 아니죠? 아! 진짜! 진짜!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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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! 됐다! 와! 어, 야, 렉! 아, 렉! 아! 님들 여기 좀 보이죠, 지금? 지금 이거 프레임, 프레임, 프레임 보이죠, 지금 이거? 어, 미쳤는데, 이거? 아, 잠깐만! 아, 나 진짜, 야, 이거! 아, 이 타이밍인데? 세상에. 야, 이거. 아, 진짜! 이 타이밍 맞다고요. 이 타이밍 맞다고요, 선생님! 아니, 맞다! 여기 아니야? 야, 여기! <laughs> 밀었어! 오래 겁나 심한데, 이거? 아, 이거 진짜 발, 밟히는 타이밍이었는데, 아. 아마 얘들도 쉽지 않을걸? 얘들도 쉽지 않을걸, 이거 진짜? 어, 됐다. 아, 이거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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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렉. 아, 됐다! 아! 아, 진짜 힘들어. 아, 어, 개 힘들어, 진짜. 어우, 세상에. 끝인가?
제발. 제발! 응, 막혀있어! 응, 막혀있어! <laughs> 막혀있어! 아! 늦었어, 임마. 늦었어. 뭔데, 이거 열두 마리 쓰러뜨리기야? 모두잖아. 야, 너 쓰러뜨리고 와라. 아! 숙제할 거니? 아니야! 나? 왜? 아, 씨, 잠깐만, 막혔어. 아, 나 진짜, 씨. 이거 어떻게 뚫지, 이거? 아, 진짜, 씨! 안녕하세요. 하! 나이스! 그렇지. 아, 모기들. 어, 모기 녀석들. 씨. 안 돼! 하지마! 하지마! 근데 코인 못 오잖아, 근데 이거. 왠지 해야 될 것 같아. 어, 왠지 해야 될 것 같아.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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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쪽이야. 어차피 건너편이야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이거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. 이거 농담이 아니라 진짜 괜찮은 거 맞아. 아, 멀구나, 세상에. 괜찮아요. 여러분, 진짜 괜찮아요. 이젠 안 괜찮아요. 이젠 안 괜찮아요, 이제.
어딨어? 어딨어? 제발! 나 깃발만 잡자! 야, 어디야! 아, 잡았다, 다행이다. 아, 이게 붕붕이 저 위에 있네? 땅 팔아! 땅 팔 거냐? 나이스! <laughs> 오, 싫어. 오. 나 이거 했던 맵 같은데? 아, 안 보였어. 안 보였어, 이거 위에. 농담이야, 얘 진짜 안 보였어, 위에. 했던 맵이죠. 이거 그때도 고드름에 잘 안 보이긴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피해갔거든요? 근데 오늘은 막 렉 때문에 부조리하거나 그런 건 딱히 없다. 뭐지? 죽었나? 여기서 갑자기 서서도 치는 거는 죽었단 얘긴데? 죽었네요. 와! 지난번이랑 똑같잖아! <laughs> 지난번이랑 똑같잖아! 지난번에 이번에는 내가 뒤처지는 입장이었지만 못 온다! <laughs>
Oh yeah, Mario time!
파랑이가 뺏으려고 했어. 누가 패작이야? 예. 내가 왜 배팅 시간 이 분 주겠어요? 아. 아, 세상에.
큰일 날 뻔했다. 떨어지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죽어! 야! 죽어! 아, 세이브 뭐야! 세이브 저기 있어. 어, 동전이군요. 다행입니다. 이거 위험한데? 와! 맵 겁나 위험해! 와! 와! 공포영화야! <laughs> 버섯. 가자. 버섯 일 대일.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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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살려줘! 예, 저렇게 돼 있어가지고요. 간다. 오, 세상에! 야, 이제 아니야? 나이스! 나는 충분히 기다렸다.